자, 챕터 십 필요한 기능 모아쓰기라고 하는데요. 음, 문서를 병합하는 것, 그리고 피디에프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문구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상용구, 쪽머리, 머리, 마, 머릿말, 꼬리말, 메일 머지 등 다양한 기능을 이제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자, 일단 어, 스텝 일, 여러 파일을 하나의 문서로 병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파일 눌러서 불러오기, 우리가 내 피씨, 로컬 디스크 C 드라이브, 교재 예제, 한글 들어오시면 음, 십 끼워넣기 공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걸 가져올게요. 자, 이제 여기 문서 여기 마지막 있죠? 마지막에 커서 갖다 놓으시고 다른 문서를 또 여기다 끼워 넣고 싶다 이럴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자, 입력에 가서 보시게 되면 입력 메뉴 누르면 안 나와요. 입력 옆에 있는 이 드롭다운 버튼 눌러야 합니다. 문서 끼워 넣기. 그러면 이렇게 내 피씨의 로컬 디스크 C 드라이브에 교재 예제 한글 있죠? 예, 들어와서 음, 끼워 넣기 이 번 있습니다. 이 번 누르시고 밑에 모든 항목을 다 체크하시고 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아래에 종이 방향이 다르죠. 에이포 세로 방향인데 여기 가로 방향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문서 끼워 넣는 방법 예, 이야기 해 봤고요. 이걸 이제 파일에서 하지 마시고 보기 메뉴 누르시게 되면 보기 메뉴 드롭다운 버튼 있죠? 드롭다운 버튼 누르시게 되면 화면 확대 축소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화면 확대 축소, 여기 드롭다운 버튼 화면 확대 축소, 쪽맞춤이라고 있거든요. 쪽맞춤, 쪽맞춤. 이제 쪽맞춤인데 두 쪽, 그리고 설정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보여요. 두 쪽으로. 한쪽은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제 보셨으니까 보기에서 보기 화면 확대 축소해서 반드시 이렇게 또 해주세요. 음, 폭 맞춤 한쪽 이렇게 해주세요. 자, 폭 맞춤 한쪽 백육십육 페이지 이렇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사 번에. 그래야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백육십칠 페이지 스텝 이 피디에프 문서로 저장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파일, 불러오기, 자, 이제 음, 스마트 미디어 활성화 방안 요거 열기에서 가져오세요. 그럼 아까는 이제 그 문서하고는 이제 관계없이 새로운 탭이 나왔는데 이거는 필요 없으면 여기 눌러서 문서 닫기 하시면 되겠고요. 저장 안 해도 됩니다. 자, 요 파일이 있습니다. 요 파일이 있는데 요것이 지금 페이지 수가 한 십오 페이지 정도 되네요. 이게 한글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요걸 이제 파일 누르셔갖고 피디에프로 만들, 만들게 되면 어, 프로그램이 앱이 없어도 어, 어디서든 다 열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디에프로 저장하기가 있어요. 피디에프로 저장하기. 그럼 이제 어디에 저장할 거냐 묻는데 음, 저장 위치가 어디로 돼 있죠? 교재 예제 한글로 돼 있잖아요. 확인하신 다음에 저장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라이브러리에 사진에 해볼게요. 사진에. 원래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 누르시게 되면 요 밑에 이렇게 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 상황이. 그래서 가고 있어요. 다 끝났습니다. 저장이. 자, 이렇게 해서 피디에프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음, 피디에프 만들어진 거 확인하시려면 여기 사진에 와서 보시게 되면 요거 여기 이제 피디에프 문서입니다. 피디에프 문서. 아, 이거는 크롬으로 열어볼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백육십팔 페이지 인쇄하기 되어 있죠. 자, 이제 요 똑같은 파일을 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자, 파일 인쇄가 있습니다. 인쇄. 그럼 이제 그냥 미리 보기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한 장씩 나와요. 자, 클릭하면 좀 크게 짝, 다시 클릭하면 원래대로. 자, page down, page down, page down, page down 하시면 넘어가고요. 음, 다음 쪽, 다음 쪽, 다음 쪽, 이전 쪽, 이전 쪽, 이전 쪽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근데 이제 이거 인쇄를 할 때 종이를 좀 아끼거나, 어, 배포용으로 할 때, 어, 모아찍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음, 미리 보기 하신 다음에 이거 하신 거고, 자, 파일, 인쇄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모아찍기라고 되어 있죠. 모아찍기. 자동되어 있잖아요. 이걸 이제 이 쪽씩 해볼게요. 두 쪽씩. 그리고 미리 보기 할 거예요. 인쇄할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자, 이제 해서, 음, 미리 보기 하면 이렇게 이제 한 장, 종이 한 장에 두 쪽씩 어, 찍혀 나온다 이런 말이에요. 되셨나요? 어, 상단에 보시면 쪽보기라고 있거든요. 여기 쪽보기, 예, 쪽보기 보시게 되면 이제 여러 쪽을 보겠다 이게 있어요. 여러 쪽. 그래서 여기서 음, 두 줄 두 칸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두 줄 두 칸으로 보여줍니다. 여러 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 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다음에도 뭐 할 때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 쪽을 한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모아찍기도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현재 쪽 편집 들어와서 하시면 되고, 자, 파일 인쇄하실 때 여기를 다시 원래대로 뭐예요? 기본 인쇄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정상적으로 잘 찍힙니다. 자동으로 하시고 기본 인쇄로 해줘야만 다른 페이지 인쇄할 때 정상적으로 인쇄가 됩니다. 자, 미리 보기 하게 되면 한쪽만 나오게 되겠죠. 닫기 하시면 되겠고요. 자, 백칠십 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상용구 사용하기라고 되어 있죠. 자, 상용구는 자주 사용하는 문구를 이제 등록하는 거예요. 문구, 표, 개체 등을 아, 등록하는 건데요. 음, 여기서 목차, 뭐 여기서 추진 배경 있죠. 추진 배경. 요걸 이제 블럭 잡을게요. 자, 요걸 블럭 설정하셨나요? 그럼 키보드로 Alt I를 누르면 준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본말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준말을 이렇게 네모하는 게 아니라 네모할 때 니은 있잖아요. 니은 누르고 Alt I만 누르면 딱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거예요. 글자 속성 유지 안 할게요. 그리고 등록하겠습니다. 이제 언제든지요, 우리는 이 스-, 컴퓨터 아무 데서라도, 아무 데서나 이제 파일 새 문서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니은 누른 다음에 Alt I 누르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거, 이게 이렇게요. 되게 빠르죠? 다시요. 음. 이 문서를 닫아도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이 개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Alt I, 그럼 이제 준말하고 나오죠? 그럼 이제 이게 제목이거든요. 여기다가 제 쓰시면 돼요. 이게 설명은 안 하셔도 되겠죠? 뭐 단, 단계 제목이다 뭐 하셔도 돼요. 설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우리가 요 비어있는 거 다른 거에서, 어, 여기서 이제 재 한 다음에 Alt I 누르면 요 개체가 바로 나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내용만 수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편리하게 되겠죠? 음, 등록된 걸 이제 확인하시려면, 어, 우리 입력 드롭다운 버튼 있죠? 입력에 여기 드롭다운 버튼이 있어요. 입력 드롭다운 버튼 눌러서 상용구가 있습니다. 상용구. 그럼 상용구 내용 있죠? 그럼 여기서 니은 여기 했던 게 있고, 본문 상용구 제 이게 있고 니은 했던 게 있고요. 여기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예, 저희 교재 만들면서 썼던 것이 있기 때문에 나오게 된 겁니다. 필요 없으면 선택해서, 어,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취소할게요. 자, 이제 다시 원 문서로 또 가볼게요. 피디에프 문서로. 자, 이제 여기에 페이지 번호를 붙여서 인쇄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일단 쪽 메뉴를 누르시면 돼요. 쪽, 쪽 메뉴 누르시면 쪽 번호 매기기 있죠? 쪽 번호 매기기 하시면은 어디에 쪽 번호를 넣겠습니까? 이런 얘기, 가운데 나오게 하겠다. 줄표 다시 일 다시 이렇게 나오게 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넣기 하시게 되면 이제 페이지 번호가 이렇게 해서 일, 삼 페이지, 사 페이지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솔직히 여기가 이제 일 페이지가 되고, 음, 여기는 페이지가 표시가 안 돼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백칠십사 페이지에 삼 번 보시면은 일 페이지, 이 페이지는 페이지 번호 숨겨야 하고 삼 페이지가 일 페이지로 변경 나와야 합니다. 라고 돼 있는 거예요. 자, 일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일 페이지, 여기 일 페이지. 자, 요거는 이제 인쇄 숨길 거예요. 현재 쪽만 감추기. 그럼 여기 쪽 번호만 감추겠다 하고 설정하시면 돼요. 그럼 요 밑에는 일 페이지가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나오죠. 이 페이지라고. 그럼 여기도 클릭하시고, 어, 현재 쪽만 감추기 하시면 이제 여기도 숨겨지게 돼요. 쪽 번호를 눌러서 설정. 그럼 이제 여기도 이 페이지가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여기가 일 페이지가 되느냐? 아니죠. 그냥 삼 페이지 그대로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숨긴 거 있잖아요. 여기 숨겼잖아요. 여기서 보기 메뉴에서 보시면은 조판부호라고 있어요. 조판부호. 조판부호 누르게 되면 요렇게 그 숨긴 게 여기 숨기기 뭐 이런 게 요렇게 보시죠. 쪽번호 위치, 뭐 감추기 이런 게 다 보여요. 이런 게 이제 조판부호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음, 여기 세 번째 페이지, 여기가 이제 추진 배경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어, 여기를 이제 일 페이지로 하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상단에 어, 쪽에서 보시게 되면 쪽 메뉴에 새 번호로 시작이 있습니다. 여기서 쪽 번호를, 쪽 번호잖아요. 이걸 일 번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가 삼 페이지에서 일 페이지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스텝 육 머리말 꼬리말 만들기인데요. 어, 우리가 이제 이것을 미리 보기에 보시면, 음, 미리 보기에서 보시면 머리말 꼬리말이 없어요. 그럼 머리말 꼬리말이 없는데 머리말 꼬리말에 반복적으로 들어가는 말을 넣고 싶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닫기 하시고, 자, 쪽에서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페이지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 자, 머리말 넣어볼게요. 머리말. 음, 이쪽에 보시면 머리말이 있습니다. 바탕 쪽 머리말 꼬리말 되어 있죠. 머리말을 클릭하시면 머리말 꼬리말 여기 있죠. 네, 넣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머리말 넣을 건가 꼬리말 넣을 것인가 물어봐요. 그리고 양쪽이냐 홀수 쪽이냐 물어봅니다. 그냥 우리는 양쪽 다 넣을 거니까 만들기 누르세요. 그러면 요 영역이, 여기가 이제 요 영역이 생겨요. 이렇게 해서 머리말 영역이 여기에 이제 글자라든가 그림이라든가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여기 입력 누르시고 그림 눌러서 음, 우리 내 피씨의 C 드라이브 교재 한글 있었죠? 교재 예제 한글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머릿말이라고 써놓은 게 있을 거예요. 머릿말을 선택해서 글자처럼 취급을 누르세요. 넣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크기를 좀 늘려서 맞춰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 그럼 매 페이지마다 이 머릿말이 반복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머릿말, 꼬리말 닫기 하시려면 여기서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머릿말, 꼬리말 닫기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이 페이지 가도 여기 보이게 되고 삼 페이지 가도 여기 계속 보이게 됩니다. 자, 이번엔 꼬리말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제 또 네, 첫 페이지부터 여기서 넣으셔도 돼요. 자, 꼬리말, 그럼 머릿말, 꼬리말 하고 나오겠죠? 밑에 마지막에 꼬리말, 예, 여기서 뭘 넣을 거예요? 꼬리말 넣을 거예요. 만들기, 그리고 밑에 꼬리말 들어갈 거를 넣어달라고 하는데요. 음, 우리 여기서는 상용구 넣기라고 있거든요. 여기 사, 상용구 넣기, 상용구 넣기.
그럼 여기서 뭘 넣을 거냐 하고 나올 거예요. 현재 쪽, 전체 쪽수 이게 넣어볼게요. 현재 쪽, 전체 쪽수. 예. 예, 요 페이지가 나오게끔 그럼 블럭 잡아서 가운데 정렬하시고 뭐 진하게 하신다든지 글자 크게 하신다든지 하시면 되겠죠. 뭐 십이 포인트로 하겠다. 뭐 진하게 하겠다. 자, 이제 머리말 꼬리말 닫기 해볼게요. 닫고 나가서 보시게 되면 요렇게 십오, 이 페이지, 삼 페이지 하고 나오죠. 이거는 머리말, 꼬리말, 꼬리말에 넣었기 때문에 이거 겹쳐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건 좀 수정을 좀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넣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스텝 칠 메일 머지 활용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상장 파일 한번 불러봐 볼까요? 자, 파일 눌러서 불러오기. 내 피씨에 예, 교재 예제에 있어요. 한글에. 자, 교재 예제 한글에서 보시면 상장이라고 있습니다. 상장. 그리고 명단 있습니다. 요걸 두 개를 동시에 불러옵니다. 동시에 클릭, 컨트롤 클릭 하시면 돼요. 자, 두 개 파일이 반드시 열려 있어야 됩니다. 열기 하시면 되겠고요. 음, 나머지 창은 필요 없으면 여기 들어와서 닫으시면 돼요. 뭐 빈 문서 닫기 하셔도 되고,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요 빈 문서 이거 닫을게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그래서 하단에 보시면 이것도 이제 요 필요 없는 거는 마우스 클릭 눌러서 닫기 하시고 저장할 필요 없습니다. 연습한 거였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두 개가 돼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사 돼 있고 여기 네 개 항목이 돼 있다 이런, 이 말이에요. 네 개가 하나의 레코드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요. 사진 촬영 부분 이렇게 우수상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요 파일을 이제 상장에서 써먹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다른 내용이 계속 반복해서 인쇄되게 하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구분에 클릭하신 다음에 도구 맨 앞에 보시면 메일 머지라고 있어요. 메일 머지, 메일 머지라고 있습니다. 누르시면 메일 머지 표시 달기가 있어요. 메일 머지 표시 달기 클릭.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음, 필드 만들기 하셔야 돼요. 필드 만들기, 피, 필드 만들기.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거 나오게 하겠다 이런 말이에요. 구분해서 첫 번째 거 나오게 하겠다. 그 다음 밑에 거 여기는 또 반복하시면 돼요. 메일 머지, 표시 달기, 두 번째가 나오게 하고 싶다. 두 번째 거. 그리고 여기 상금, 상금 있죠? 상금. 얼마? 이게 사, 세 번째 나오게 하고 싶다. 표시 달기 삼 번. 삼 번 달렸고요. 수상자 네 번째 거 표시 달기 하겠다. 네 번째 거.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구성된다 그랬죠. 명단에 이렇게 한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상장에서 여기서 이제 구분하시면 돼요. 두 개가 반드시 열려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되셨죠? 그럼 이제 우리 도구 보시면 메일 머지. 여기서 이제 메일 머지 만들기를 하시면 돼요. 메일 머지 만들기 하시게 되면 뭘로 만들겠느냐? 에, 한글, 엑셀 파일, 한글 파일, 바로 이 한글 파일 명단이에요. 명단. 상장이 아니고 명단. 여기 명단에 있는 네 개를 가지고 와서 작업하겠다. 화면으로 하겠다. 파일로 하겠다. 이게 있는 거예요. 자, 화면으로 하겠다. 확인. 그럼 이렇게 이제 보세요. 최정예 하고 나왔죠? 다음 쪽 누르면 마경탁 하고 나옵니다. 또 다음 쪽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나옵니다. 김성빈. 내용이 바뀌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제 상장 파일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게 됩니다. 자, 메일 머지 아주 많이 사용되는 곳들이 뭐 학교라든가 이런 곳들이 있겠죠? 자, 찾아보기 하셔갖고 음, 한번 또 연습해 보세요. 반복하시면 예, 실력이 늘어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예, 강의 진행을 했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